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5장 19절 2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19절은 예수님께서 율법 폐기론을 주장하는 자들을 향하여 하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19절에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버리다라고 하는 말은 폐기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은 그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결코 폐기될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는다. 그리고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는다는 말은 율법 준수가 구원의 조건, 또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은 아니지만 바로 천국에서 받을 상급에 중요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여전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율법의 계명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율법이 폐기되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진리 안에서 자유한 자들은 더 이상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하는 대표적인 인물이 요한계시록 2장에 나오는 니골라당입니다. 니골라당은 초대교회 당시 교회를 위협하고 또 성도들을 미혹하던 영지주의자들로서 이들은 한 번 구원받게 되면 그 이후에 육체는 본래 속되고 더럽기 때문에 그 육체로 어떠한 방탕한 삶을 살든지 간에 결코 구원을 상실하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이들은 구원받은 이후에 더 이상 율법의 계명을 지킬 필요가 없다라고 가르치던 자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17절, 18절을 보면 우리가 분명하게 예수님께서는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전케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룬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율법이라고 말할 때 그 율법 안에 세 가지 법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도덕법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우리는 율법의 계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사회법입니다. 이것은 구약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와 사회 안에서 관습적으로 지키던 법들을 말합니다. 이를테면 형제에게 돈을 꾸어준 후에 이자를 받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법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의식법이 있는데 이 의식법은 여러 가지 절기를 지키는 규례, 그리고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지켜야 하는 규례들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친히 자기 몸을 화목제물로 단번에 드리심으로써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전 제사를 폐하셨고 또 여러 가지 절기와 의식을 완벽하게 성취하셨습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더 이상 절기와 또 제사에 관련된 의식법을 지킬 하등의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구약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관습적으로 지키던 그 사회법을 지킬 의무나 필요가 성도들에게는 전혀 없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개혁할 때까지만 맡겨둔 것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완벽하게 성취하셨고 또 개혁하셨습니다. 그러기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여러 가지 의식법이나 사회법을 하등에 지킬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자, 히브리서 9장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9절 10절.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가 섬기는 자로 그 양심상으로 온전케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구약의 성막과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의식과 또 먹고 마시는 것, 그리고 씻는 것 등 여러 가지 의식법은 개혁할 때까지만 맡겨둔 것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완벽하게 성취하셨고 또 개혁하셨기에 더 이상 구원받은 성도들은 의식법 그리고 사회법들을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벽하게 용도 폐기되었습니다. 그런데 율법 안에 있는 세 가지 법 중 바로 도덕법, 즉 율법의 계명만큼은 여전히 유효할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들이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데 반드시 지켜야 할 계명입니다. 18절에 보면 율법의 1.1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율법의 1.1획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도덕법, 즉 율법의 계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율법 안에 있는 의식법과 사회법은 용도 폐기됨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러한 것들을 더 이상 지킬 필요는 없지만, 바로 그 계명들은 여전히 유효하고 또 구원받은 성도들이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계명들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율법의 계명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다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신약의 구원받은 성도들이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분명한 차이점은, 구약의 이스라엘은 그 계명을 지키지 않을 때 하나님께 저주받을까, 또 하나님께 진노의 심판을 받을까 두렵고 떨림으로 또 억지 춘향격으로 지켰다면, 구원받은 성도들은 자유한 가운데 그 율법을 지키고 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장에 보면 자유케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절을 보면 이 20절은 예수님께서 율법주의를 향하여 경고하시는 말씀입니다. 즉, 율법을 통해서는 결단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낫다라고 하는 말은 능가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그 의가 더 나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를 능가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죽었다 깨나도 그들보다 육체적으로 경건하거나 더 거룩하게 살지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정확하게 하나님께 드리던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육체의 의는 예수님께서도 인정하신 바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3장에 보면 사도 바울도 율법의 의로는 자신은 완전한 자다라고 이렇게 자부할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육체의 의로서는 죽었다 깨나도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우리가 더 낫지 못하고 그들의 의를 능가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율법 외에 또 다른 의가 나타났는데 바로 그 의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율법으로 의로워지려고 할 것이 아니라 율법 외에 나타난 또 다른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3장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3장 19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으로는 다만 바로 죄를 깨달을 뿐이라고 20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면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의롭다 칭함받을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5장 20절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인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능가하는 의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믿을 때 우리가 비로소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를 능가할 수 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진동치 못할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받았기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끊임없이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의로워지려고 노력하고 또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구원받고 천국에 들어가려고 힘쓰지만 율법으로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을 육체가 없고 다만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끊임없이 율법을 지켜 행하지만 그들은 점점 더 죄의 깊은 수렁에 빠져갈 뿐이고 그 율법이 유대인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될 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육체의 공력을 의지하고 또 육체의 공력을 자랑 삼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나타난 또 다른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또 그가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만을 붙잡고 은혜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자, 빌립보서 3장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4절부터 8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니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내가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자, 육체의 조건으로는 사도 바울을 따라갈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었고 또 하나님께 대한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잔해하던 자였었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고 완전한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이 완벽하게 변화되었는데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삶이 변화된 것은 율법의 의로는 도무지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그동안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또 율법의 의로는 완전한 자로 살아갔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로 그가 이전에 가졌던 것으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비로소 깨닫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이 그를 구원에 이르게 하고 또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하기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그 이전에 가졌던 또 자부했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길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직 자신의 육체의 외적인 조건과 육체의 의로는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그 능가하는 의가 없으면 아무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거룩하고 의로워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율법 외에 나타난 또 다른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은혜를 의지할 때 우리가 비로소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능가하는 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12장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자, 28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즉 이 세상의 모든 나라는 다 폐하여지고 멸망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폐하여지지 않고 영원 무궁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이미 소유하였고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그러기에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철저히 힘쓸 것은 율법 외에 또 다른 의가 나타났는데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만 붙잡고 은혜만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일평생 예수님의 그 은혜를 의지하고 그 은혜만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율법의 의로는 아무도 구원받을 육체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일평생 예수님의 은혜를 붙잡으며 날마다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